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4장 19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4장 19절 봉독합니다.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아멘. 자, 우리 옆 사람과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새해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새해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그만해도 됩니다. 네. 오늘 1월 1일이기도 하고 첫 주일이어서 오늘 우리 어린이들 또 청소년들 함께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요. 우리 온세대 예배가 어려운 것은 아이들이 이 분위기가 좀 어색하기도 하고 분명히 속으로 그럴 겁니다. 아, 재미 하나도 없네. 뭘 하는 건가 지금 모르겠고 이거 언제나 끝나나 이제 이 생각만 하고 있을 텐데, 그러나 또한 중요한 것은 이렇게 예배 드리는 모습 우리에겐 좋은 경험이고 기억이 됩니다. 특히나 진지하게 예배 드리고 있는 교회의 성도들의 모습, 권사님의 모습, 집사님, 장로님의 모습은 그 자체가 교육인 것이죠. 왜 이렇게 이 정초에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가? 왜 우리는 주일 예배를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는가를 말이 아닌 행동으로 삶으로 증명하는 시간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러면 지루해도 잘 이해가 안 된다 할지라도 그것을 체득화하는 예배자의 시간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은 한번 따라할까요? 말씀 따라 사는 제자. 네, 올해 표어이고요. 올해는 교육이라고 하는 가치를 가지고 작년에 그리스도인 우리는 제자입니다의 두 번째 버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올해 우리는 말씀 따라 예수님 따라 살아가는 제자가 될 것입니다. 그렇게 노력할 거고요. 그런데 우리 인생들은 누구에게나 사실은 어떻게 살 것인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아닌 보이는 사람을 바라보며 이런 생각 가질 때가 있습니다. 나도 저 사람처럼 좀 살고 싶다. 나도 저런 유명한 사람, 그걸 우리는 어릴 땐 위인이라고 하죠. 훌륭한 사람 되고 싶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속에는 누구에게나 영웅 같은 존재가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누구나 영웅이 있는 거죠. 사람들마다 생각하는 수준과 방향은 좀 다를지라도 아, 나 좀 저런 인생 살고 싶어. 근사한 인생 살고 싶어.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에겐 20세기까지는 동일한 영웅 몇 분이 계셨는데요. 그게 바로 이제 세종대왕 이순신 장군 같은 분들이었습니다.
이견이 없는 최고의 위인들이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또 어떤 분들은 이러한 위인들 말고도 정치인들에 대해서도 상당히 적극적인 호감을 표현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인생 살다 보니까 내 인생의 영웅은 이분이에요. 나는 이분 정말 좋아하고 지지했습니다 하는 분들 의외로 많으시더라고요. 우리가 이렇게 사는 것 이분 덕분입니다 하는 분들도 봤습니다. 외국으로 눈을 돌린다면 21세기에 가장 영향력을 끼친 사람들 미국인들이긴 한데요. 스티브 잡스, 빌 게이츠. 놀랍게도 2000년대 초반에 우리나라 교과서에도 실린 분입니다. 이런 분들이 왜 우리나라 교과서에 실려야 될지는 모르겠지만 2010년대에는 중국의 교과서에도 빌 게이츠가 등장을 합니다. 그토록 미워하는 미국인임에도 불구하고 전 세계 사람들에게 21세기 가장 큰 영향력을 미친 사람이라는데 이견이 없었던 거죠. 또 뿐만 아니라 지금은 스포츠 스타들도 영웅 대접을 받기도 합니다. 최근에 돌아가신 펠레나 이번 월드컵을 통해서 말 그대로 인간 위에 반열에 오르신 메시 같은 사람들이죠. 축구를 좋아하거나 혹은 관심 있는 사람들이 이분들에게 보내는 지지와 응원은 상상을 초월하더라고요. 자기의 시간, 자기의 물질을 투자해서 이분들을 어떻게든지 닮아가고 싶은 마음들 공감이 됩니다. 우리나라에도 이러한 세계 챔피언이 있습니다. 현존하는 세계 챔피언 손흥민 선수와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의 득점왕이죠. 그리고 또 하나, 이 사람을 아느냐 모르냐가 여기에 세대의 큰 차이가 있을 텐데 올해 나이 26살 천하무적 이상혁 페이커가 있습니다. 뭐 하는 애인지 모르겠죠. 네. 그러나 전 세계에서 BTS급으로 지지를 받는 대한민국 사람 꼽으라면 이 둘뿐입니다. 대통령 이름은 모르지만 페이커는 전 세계 최소한 1억 명이 알고 있습니다. 궁금하시면 검색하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전 세계의 게임 챔피언입니다. 리그 오브 레전드라고 하죠. 롤의 챔피언이고 끝까지 그의 은퇴를 바라지 않는 10대, 20대, 30대의 목소리, 남성들 중심으로 엄청납니다. 어쨌든 영웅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러나 이러한 영웅들에는 공통점이 있는데 한 가지 분야에서 큰 성공을 이루었다는 것이고요. 그러나 또 하나의 약점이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그 모든 인생이 다 온전하지는 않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전 이렇게 표현하고 싶은데요. 성공과 존경은 다르다라고 하는 겁니다. 성공이 인정되지요. 그러나 그의 모든 인생이 다 존경받을 만한 것은 아니고 우리가 쉽게 이야기하는 롤모델이라는 말이 있는데 롤은 역할이란 뜻입니다. 한 분야, 특정한 분야에서의 역할은 탁월함이 있지만 우리의 인생 전반을 그 사람처럼 살고 싶다라고 하는 건 무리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 대표적인 사람이 참 미안하게도 빌 게이츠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마이크로소프트를 만들고 전 세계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컴퓨터를 운영하며 지금까지도 이 사람이 만든 업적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 영향을 받고 있는데, 최근에 빌 게이츠가 본인의 아내와 이혼하며 재판 과정에서 나온 이야기들은 우리를 참 안타깝고 실망시켰습니다. 다시 말해 성추문이라든가 혹은 불법적인 실험이라든가 사내불륜 등을 통해서 미국 법정에서 드러난 그의 사생활과 이면의 모습은, 아, 그는 분명히 똑똑하고 능력 있고 탁월한 사람이었지만 실제 생활에서는 또 우리와 내 생각과는 다른 면이 있었구나라고 하는 걸 발견할 수 있었기 때문이죠. 이 땅에 있는 사람들은 다 장점과 단점이 있습니다. 누구 개인을 욕하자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생각하는 그토록 유명하고 성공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 이면에는 또 다른 어두운 면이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인간은 약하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영웅을 먼 데서 혹은 과거에서만 찾을 것이 아니라 사실은 제일 가까운 데 있는 영웅이 진짜 영웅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누가 있을까요? 저는 가장 존경하고 존경받아야 될 사람 중에 한 분이 부모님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 가운데 내 아버지를 존경한다, 그렇다면 세상 누가 뭐라 해도 그 아버지는 아들과 딸에게 존경받고 지지받는 아버지가 계시다면 그분의 인생은 성공한 인생일 것입니다. 어머니도 마찬가지예요. 나 우리 엄마같이 살고 싶어요. 나 우리 엄마의 인생 정말 인정합니다 라고 한다면 그 어머니의 인생 분명히 성공한 영웅의 인생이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사랑하는 소양교회, 오늘 다음 세대와 함께 예배드리고 있는데 우리 모든 부모님들 믿음과 신앙을 가지고 자녀에게 존경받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한 모자를 소개합니다. 100년 전 사람이긴 한데요. 1910년 하얼빈역에서 이토 히로부미를 총으로 쏴 죽였던 분이 계시지요. 안중근 의사. 이분을 최근에 뮤지컬과 영화에서 영웅이란 제목으로 이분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공연의 제목이에요. 여기서 말하는 의사는 우리 집사님 같이 아픈 사람 고쳐주는 의사가 아니고 정의롭다, 정의로운 일을 했다, 이런 뜻의 의사입니다. 근데 이 안중근이 1909년 하얼빈에서 이토 히로부미를 저격한 그 놀라운 일을 하고 바로 그 다음에 1910년 중국 리순 감옥에서 한 번의 재판을 통해 금방 사형되어 죽었을 때 그의 나이 31살이었습니다.
그는 스스로를 살인자가 아니라 민족의 대한의용군 사령관이라고 소개하며 자신이 한 일은 국가를 위한 일이고 일종의 전쟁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젊은 나이에 죽었지만 그가 했던 일들의 모든 과정을 보면 참 놀라움이 많은데요. 그 중에 하나가 어머니인 조 마리아 여사와의 관계입니다. 조 마리아 여사는 세례명이 마리아고요. 원래 본명은 조성녀 여사입니다. 그런데 이 조성녀 여사는 자기 큰아들 안중근을 키우면서 어떻게 키웠는가? 당시에 대부분의 또래가 서당에 가서 학문을 배우고, 그리고 당시에는 과거가 있었기 때문에 과거 시험을 보는 게 최고의 목적이던 시절에 자신의 아들에게 아들들 3명이 있었는데요. 세 아들 모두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하고 싶은 것을 해라. 남들처럼이 아니라 너희가 하고 싶은 것을 하는데 이 어미에게 두 가지만 약속해다오. 첫째는 하나님 아버지를 사랑하는 것, 천부를 사랑하는 것. 두 번째는 이 조선 조국을 사랑하는 것. 이 두 가지 사랑에 너희의 일생을 건다면 너희가 어떤 직업을 갖던 어떤 일을 하건 이 어미는 아무 상관없다. 그랬더니 이 소년 안중근은 어릴 때 뭘 좋아했느냐 하면 사냥을 좋아했답니다. 그래서 포수를 따라다니면서 상당히 어린 시절이지만 총을 쏴서 사냥하는 경험을 한 거예요. 다시 말해 어릴 때부터 총 쏠 수 있는 재능과 능력을 키웠던 사람이 안중근이고, 그것 가지고 독립군에 들어가서 함께 참전했으며 하얼빈역에서 흔들리지 않도록 그 많은 인파 속에서 이토 히로부미를 세 발을 정확하게 저격할 수 있었던 능력은 어찌 보면 어린 시절부터 키워졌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더욱 놀라운 것은 이 어머니 조 마리아 여사가 뤼순 감옥에 갇혀 있는 아들 안중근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천주교 신자였지만, 그리고 당시에 아직 개신교의 새벽 예배 전통이 세워지지도 않았던 때였지만 이 어머니는 매일 새벽마다 천부에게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아들을 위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아들에게 편지를 씁니다. 뭐라고 썼느냐? 사랑하는 내 아들 도마야. 도마는 안중근의 세례명입니다. 긴 내용이지만 그 중에 가장 중요한 부분은 전 이거라고 봅니다. 조국을 위해 죽는 것, 목숨을 구걸하지 않고 죽는 그것이 효도이다.
너와 나는 이 땅에서 인연은 짧았지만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우리 다시 만나자. 그리고 수의와 함께 아들에게 그 편지를 보낼 때 이 어머니의 나이는 48살이었습니다. 채 50도 되지 않은 이 젊은 여성, 오늘날 우리들로 친다면 아들과 나이 차이가 20년도 나지 않은 그런 어머니였어요. 학교를 다니지 않았고 양반집에서 태어났지만 그에게 있어서의 가르침은 오직 하나, 신앙과 애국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실 이 영웅의 스토리가 우리를 울려주는 이유는 저는 우리의 근본적인 것을 건드리고 있다고 봐요. 지금과 같이 내 자식에게 조금이라도 무릎만 까져도 코로나만 걸려도 얼마나 예민하게 구는 학부형들이 많은 이 시기에 내 아들, 딸을 위해서 타인은 오히려 희생하고 따돌려도 된다고 생각하는 이 이기적인 시대에 조마리아 여사가 보여준 내 아들이 내 조국을 위하여 죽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가는 것 나는 자랑스럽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은 어떤 면에서는 이 시대까지 100년이 지난 지금에도 진짜 영웅이 무엇인가를 깨닫게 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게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단순한 자기의 의지만 가지고 가능했다고는 보여지지 않습니다. 여기에는 철저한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이 있기 때문에 가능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왜요? 예수님을 따르는 삶에는 생명 너머에 있는 이 땅이 끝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귀한 사명은 결국 이 땅을 너머에 있는 영생을 바라보기 때문인데 이 놀라운 모델이 모자간에 이루어졌다고 저는 믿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삶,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죠. 그러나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따라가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부모의 뒤에 어린 자녀들은 아, 저렇게 살아가는 게 진짜 인생을 살아가는 일이구나, 진짜 의미 있는 인생이구나, 남들 보기에 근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진리의 삶이구나 라고 하는 걸 깨닫지 않겠느냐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사랑하는 믿음의 가정들 속에 하나님을 따라가는 부모, 그 부모를 신뢰하고 존경하며 따라가는 믿음의 자녀들이 있는 예수님 따르는 가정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유, 우리 어린이들이 조용하니까 너무 감사하네요. 어쩜 이렇게 잘 듣는지 모르겠네. 중학생이 난 좋을까 걱정했는데 감사하네요. 여러분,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물고기를 잡고 있는 제자들에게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할 거야. 여러분, 그때에 예수님이 정말로 중요하게 말씀하신 건 직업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어부가 중요한 게 아니고 이들이 어부였기 때문에 알아듣기 쉽도록 그 단어를 쓰신 거지 직업은 예수님에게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예수님은 직업이 아니라 사명으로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무엇을 위해 살 것인가, 어떤 목적으로 살 것인가에 예수님은 제자들을 사람을 낚는 사람으로 부르십니다. 영혼을 살리는 것이에요. 예수님의 말씀 따라 산다는 것은 예수를 따라가는 삶이고 예수님처럼 사는 것인데 그렇게 되면 놀라운 기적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면 변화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포도주가 떨어졌을 때 예수님 말씀하시죠. 항아리에 물을 부어라. 그 말씀에 순종하자, 아구까지 채우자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어요. 변화가 일어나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 말씀 따라 살면 변화하는 기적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올 한 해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기적의 주인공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면 그 말씀에 순종하여 내 것을 드렸더니 어린아이의 도시락 하나 가지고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기적은 언제 일어나는가? 말씀 따라갈 때에 기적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웃을 섬기는 것도 하나님의 마음을 흡족하게 하는 것도 결국은 말씀에 순종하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 가운데 일어나더라는 거예요. 이것을 제자의 삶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제자는 말씀 따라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제자들은 예배와 기도의 삶을 살게 됩니다. 여러분, 올 한 해 주일이 52번 있는데 오늘 첫 번째 주일이에요. 올 한 해 주일 예배를 한 번도 빠지지 않고 하나님 앞에 드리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올 한 해 기도하는 모든 것들이 응답되기를 축원합니다. 예배드리고 기도하는 것이 기쁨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억지로도 아니고 지루한 것도 아니고 이것이 나에게 가장 중요한 말씀 따라 살아가는 제자로의 삶의 중요한 기본적인 모습이어야 된다는 거죠. 성경을 읽는 것, 찬양을 하는 것, 우리 모두 가운데 깊이 있는 깨달음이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읽을 때에 문제가 해결되는 기적을 경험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참된 하늘의 지혜가 말씀을 통하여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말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힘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고 교회를 섬기고 복음을 증거하는, 말씀을 증거하고 전하는 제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예배 후에 이제 설교 후에 졸업장 받고 장학금 받을 텐데요. 우리 청소년들이 올해 필리핀에 단기 선교 갑니다. 벌써 몇 년째 계속 가요. 여러분, 선교는 생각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실천으로 되는 것이고 헌신으로 되는 겁니다. 참 귀한 선순환인 것 같아요. 우리가 장학금을 주고 그 장학금을 가지고 단기 선교를 가는데 또 투자가 되어서 우리 청소년들이 필리핀에 갑니다. 분명히 귀한 인생의 도전과 변화와 기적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봉사와 섬김과 선교는 나를 소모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더욱 채우는 일이 됩니다. 올해 하나님 앞에 멋지게 봉사하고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는 선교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혹시 책들을 보시는지 모르겠는데요. 2022년도에 가장 많이 우리 대한민국에서 팔린 책이 뭔지 아실까요? 젊은 작가가 쓴 소설 불편한 편의점이란 책이 있습니다. 오, 놀랍습니다. 우리 초등학생들이 아는 척을 하네요. 도서관에서 읽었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2부 예배 때는 이 책을 읽어보신 분이 한 분도 없었던 것 같은데 우리 어린이들은 이 책을 읽어봤네요. 소설입니다. 그리고 정말 몇 년 만에 나온 100만 부가 팔린 소설입니다. 눈치를 보아하니 우리 집사님, 권사님들은 안 읽으신 게 분명해요. 상관없습니다. 안 읽어도 됩니다. 이제 곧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를 만든 그 케이블 채널에서 이 불편한 편의점을 드라마화 할 겁니다. 그러면 그걸로 정주행하시면 됩니다. 굳이 돈 주고 안 사도 돼요. 그런데 여러분, 이 책은요, 젊은 작가 김호연이라고 하는 작가가 이 책을 썼는데요. 재밌는 건 이 책은 기독교 소설이 아닙니다. 여기에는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지 않아요. 그런데 마지막 책장을 덮는 순간 이렇게 느낍니다. 누구나. 아, 이것은 그리스도인이 썼구나. 참 묘한 경험이었습니다. 그 안에 직접적인 성경 말씀에 대한 설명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아, 이건 그리스도인이 썼구나. 다만 한 명이 나옵니다. 편의점 주인 사장님이 교회 권사님으로 나와요. 그런데 그분이 하시는 말씀, 사람을 대하는 태도, 이것이 전형적인 그리스도인입니다. 이 쓴 작가는 이렇게 간증을 합니다. 최근에 CBS에 나와서 간증을 했는데요. 대부분의 작가들이 그런 것처럼 20대, 30대를 지나며 무수한 실패를 경험합니다. 글 쓰는 게 좋고 글 쓰는 재능이 있음을 본인이 분명히 아는데 어떤 경우에도 실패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누구에게도 주목받지 못하고 어떤 상도 받지 못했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그때에 어머니가 편지를 씁니다. 참 신기하죠. 여러분, 편지 많이 쓰시기 바라요. 그런데 이 어머니가 청파교회 권사님이신데요. 이 어머니가 쓴 편지가 이렇습니다. 너무 특별해서 제가 소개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아들 정행아. 이제 작가 이름은 김호연, 작명을 쓰고요. 본명은 정행이에요. 사랑하는 정행아, 네가 잘할 것이라 나는 믿는다. 알프레드 델프는 이렇게 말했단다. 알프레드 델프 아는 사람 한 명도 없을 거라 제가 확신합니다. <laughs> 빵은 중요하다. 자유보다 중요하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다. 이렇게 짧은 쪽지를 써서 끼워주는 거예요. 성경에도 끼워주고 지갑에도 끼워주고. 아마 이런 얘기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방황하는 아들에게 엄마의 지지 한마디는 기적을 일으킨다. 그러나 저는 경험상 100% 말씀드릴 수 있는데 한마디 가지고 바뀌는 사람은 없습니다. 아들아, 넌 괜찮아. 내가 널 믿어줄게. 한 번 말해서 애가 헷가닥 바뀌는 경우는 존재하지 않아요. 안 쳐다보는 게 위하는 길이에요. 그렇죠? 안 쳐다보면 울지 않아요. 모두가 쳐다보면 더 웁니다. 알죠? 아들아, 그런데 놀랍게도 이 어머니는 10살 때도 20살 때도 30살 때도 40살 때에도 이 편지를 썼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죠? 어디 가서 강의 한번 듣고 도시락 편지 한 장 썼는데 우리 아들 그래도 게임 계속해요. 이런 말은 필요 없어요. 여러분, 포기하지 마시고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과 신앙을 가지고 계속해서 지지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을 신뢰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그랬더니 이 아들이 40이 넘어서 이 소설을 쓰게 됩니다. 물론 베스트셀러 작가가 된 위대한 성공 스토리니까 소개가 됐겠지만 저는 이렇게 믿습니다. 어떤 어머니라도 자기 아들, 딸을 끝까지 신뢰하지 않는 사람은 없다고 봐요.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 똑같지요. 인간은 연약하기에 인간을 의지하는 것은 아닙니다. 부모의 능력으로 자식이 잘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변화의 기적은 하나님이 하신다라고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포기하지 않는 2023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올 한 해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교회가, 우리 각 사람이 제자의 삶을 살며 예수를 따라고 말씀 따라 살면 성경에 나오고 역사가 증명하고 지금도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변화시키고 우리의 가정을 변화시키고 우리의 교회를, 이 나라와 민족을 분명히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 붙잡고 믿음 따라 말씀 따라 살아가는 주의 제자가 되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